일만 이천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족사학 단결 홍익, 홍익대학교 제육십 대 총학생회 선거운동본부 태양의 정후보 박채현.
부후보 이원빈입니다.
오늘 저희는 단지 총선거의 후보로서가 아니라 홍익대학교 학생사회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는 구성원으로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가 대학을 대학이라 부를 수 있는 이유는 이곳이 우리가 학창시절 의무교육 체계 속에서 경험해온 단순히 지식을 전수받는 공간이 아니라 자신의 목소리로 스스로의 삶을 만들어가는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그 중심에는 언제나 학생자치가 존재해왔습니다. 학생자치는 학교의 부속기구가 아니라 대학이라는 공동체를 학생의 의지와 참여로 운영할 수 있다는 민주적 가치를 실현하는 현장입니다. 그러나 지난 몇 년간 우리는 그 소중한 기반이 흔들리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이천이십 년의 코로나 팬데믹은 교정의 불빛을 꺼트리고 강의실의 문을 닫았으며 학생사회의 전통과 연대마저 멈추게 했습니다. 시간이 흘렀지만 그 여파는 여전히 우리 곁에 남아 있습니다. 학생회 활동에 대한 학우들의 무관심 속에서 총학생회가 구성되지 못한 채 비상대책위원회로 운영되는 일이 반복되고 나아가 총학생회가 꼭 필요한 것인지에 대한 의문까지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질문이야말로 우리가 다시금 학생자치의 존재 의의를 성찰해야 할 이유입니다. 존경하는 학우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에 이르러 학생자치사회의 최전방에서 총학생회가 바라보아야 할 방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학생자치는 단순한 조직이나 행정 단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대학의 정신이자 우리 스스로를 민주시민으로 성장시키는 첫 번째 배움의 장입니다. 학생자치는 권리입니다. 학교 행정과 사회구조 안에서 학생이 자신의 의견을 말하고 함께 의논하고 그 결과를 스스로의 이름으로 책임질 수 있는 권리입니다. 학생자치는 또한 연습입니다. 대학이라는 작은 사회 안에서 타인의 생각을 듣고 다름을 조율하며 공동의 결정을 만들어내는 과정은 민주주의의 본질을 배우는 살아있는 교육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학생자치는 존재의 증명입니다. 우리가 이 학교의 구성원으로서 수동적인 존재가 아니라 변화의 주체로서 살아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정 후보와 부 후보는 코로나 시기에 대학 생활을 시작한 세대로서 단절의 시대를 견디며 학생사회의 부재가 남긴 공허함을 직접 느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학생 자치는 스스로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학생 스스로의 의지로 세워지고 유지되는 것임을. 이제는 그 의지를 되살릴 때입니다. 누군가 해야 하니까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하기 위해 다시 세워야 할 때입니다. 총학생회 태양은 바로 그 회복과 재건의 중심에서 지속가능한 학생자치 구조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학생자치가 몇몇의 헌신에 의존하지 않고 모든 학우가 참여하고 신뢰할 수 있는 구조로 자리 잡는 것, 그것이 태양이 그리는 새로운 학생자치의 시작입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는 우리 학생사회가 비상체제를 벗어나 정상적인 중앙운영위원회 체제를 회복한 뜻깊은 해였습니다. 각 단과대학의 자치가 다시 작동하기 시작했고 총학생회는 그 중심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학년도는 이 변화를, 불씨를 시속, 지속적인 체계로 정립해야 하는 해, 그리고 동시에 혁신성장 캠퍼스 조성이라는 대규모 변화를 함께 맞이해야 하는 해입니다. 총학생회 태양은 그 시대적 책무를 깊이 인식하고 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 총학생회는 다시금 대표자 본연의 역할을 회복해야 합니다. 홍익대학교의 고질적인 문제점을 끈질기게 고쳐나가고 학생의 의견을 모으고 학교의 일방적인 결정은 견제해가며 학우 여러분의 목소리가 행정에 반영되도록 하는 진정한 학생 대표 기관으로서의 사명을 다하겠습니다. 저 정후보 박채연은 본교 입학 이후 동아리와 학생회 등의 다양한 조직에서 리더의 역할을 맡으며 공동체의 발전을 이끄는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특히 금년도엔 제삼십구 대 홍익대학교 미술대학 학생회장으로서 미술대학 학생회 바다를 통해 미래학우 여러분들과 함께 소구, 호흡하며 깊고 넓은 바다처럼 차분하고 신중한 리더십을 실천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새로운 이름으로 미술대학을 넘어 일만 이천 학우 여러분 앞에 서려고 합니다. 총학생회 태양은 단순한 이름이 아닙니다. 이제 우리는 흐르는 것을 넘어서 빛나야 합니다. 저는 태양이라는 이름을 걸고 학교 전체의 이름, 빛과 열정을 품고 더욱 강렬하고 뜨거운 에너지로 홍익대학교의 새로운 변화를 이끌고자 합니다. 바다가 흡수하고 품었다면 태양은 밝히고 이끌 것입니다.
부후보 이현빈은 홍익대학교 홍보대사단 호화람의 단장으로서 활동해왔습니다. 그곳에서 단순히 학교를 홍보하는 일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학우 한 사람 한 사람의 목소리를 듣고 그 마음을 전달하는 일이야말로 진정한 대표의 역할임을 배웠습니다. 저는 학교를 대표하는 사람으로서 자부심과 동시에 학우를 위해 봉사하는 사람으로서의 책임감을 배웠습니다. 이제는 홍보의 자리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학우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그 의견이 제가 사랑하는 홍익대학교의 정책과 변화로 이어지게 하는 일에 제 경험과 열정을 나누고 싶습니다.
그동안 각자의 자리에서 본교의 발전과 학생 자치를 위해 앞장서온 저희는 이제 그 경험과 책임감을 바탕으로 학생 자치의 대표이자 학우 여러분들의 대변자로서 홍익대학교의 변화를 직접 이끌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희가 내세운 이름 태양은 지속적이고 필수적인 에너지, 멈추지 않는 빛과 열의 상징입니다. 태양이 사라지면 세상은 얼어붙습니다. 하지만 태양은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습니다. 매일 새로운 하루를 열고 닫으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생명의 순환을 이어갑니다. 총학생회 태양은 바로 그러한 존재가 되고자 합니다. 홍익대학교 학생사회의 중심에서 끊임없이 변화의 불씨를 밝히고 모든 학우 여러분의 내일을 비추며 온기를 전하는 총학생회, 그것이 바로 총학생회 태양이 지향하는 모습입니다.
이를 실천하기 위해 크게 교육, 시설, 복지, 소통, 그리고 문화 총 다섯 가지의 핵심 가치를 중심으로 학교의 변화를 이끌어내고자 합니다. 첫째, 교육입니다. 대학의 근본적인 존재의 이유는 교육입니다. 지금 홍익대학교의 교육 환경은 여전히 개선되어야 할 부분들이 많습니다. 태양은 전임교원 확충을 지속적으로 요구하고 그 진행 과정을 면밀히 모니터링해 나가겠습니다. 학생들은 더 이상 수업의 질이 운에 맡겨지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능동적으로 그리고 자주적으로 각자의 미래를 설계하기 위해 모든 학문 분야에서 전문성을 갖춘 교수진을 확보하는 것이 교육의 기본이자 경쟁력의 출발점일 것입니다. 또한 교양 영역의 개선과 과목 확대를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홍익대학교는 산업과 예술이 만나는 융합의 공간입니다. 따라서 그에 걸맞게 다양한 가능성을 마주하고 에이아이 활용 역량을 함양할 수 있는 폭넓은 교양 교육이 뒷받침되어야 할 것입니다. 교양 수업의 다양화와 학문 간 연계 강좌의 확대를 통해서 학우 여러분들이 보다 넓은 선택지를 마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앞선 약속의 토대가 되는 수강 신청 및 성적 입력 기간의 모니터링을 강화해서 시스템의 오류나 일정의 혼선을 최소화해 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생성형 에이아이 프로그램과 카피킬러 등 학업용 유료 프로그램 및 취업 관련 사이트의 교내 이용 및 제휴 확대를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공정한 평가, 효율적인 학습, 그리고 폭넓은 취업 지원을 통해 학우분들의 부담을 줄이고 경쟁력을 높이는 환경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둘째, 시설입니다. 학교의 공간은 학생들의 일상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태양은 혁신성장 캠퍼스 증축 계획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학생의 의견이 실제 설계와 운영에 반영되도록 하겠습니다. 홍익대학교의 발전을 위한 필수적인 과정 속에서 공사 기간 동안 재학할 학우 여러분들의 권리와 요구가 절대 묵살되지 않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아트앤디자인 밸리의 활성화와 홍보를 통해 산학협력의 기회를 널리 알리고 학생의 창의적인 활동이 꽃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겠습니다. 일체형 책상 교체와 노후시설 개선 환경도 꾸준히 요구하고 모니터링하겠습니다. 덧붙여 중앙도서관, T동 열람실, 화장실 등 학우들의 불편이 가장 잦은 시설부터 현장 조사와 의견 수렴을 거쳐서 학교 본부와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학우 여러분들께서 실질적으로 변화를 체감하실 수 있도록 점진적인 개선을 이루어 나가겠습니다. 셋째, 복지입니다. 복지는 우리 모두가 누려야 하는 권리입니다. 태양은 체계적인 제휴 및 복지 사업을 추진해서 실질적인 혜택을 체감할 수 있는 복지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서강대학교 총학생회와 함께 명절과 연휴 기간 귀향버스 운행을 추진해서 먼 거리에서 온 학우들의 귀향길을 밝히겠습니다. 아울러 생필품과 학교 굿즈 공동구매를 진행해서 학우들의 생활비 부담을 줄이고 학생들이 함께 누리는 공동체적 복지 문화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넷째, 소통입니다. 총학생회의 존재 이유는 학생과의 소통에 있습니다. 태양은 총학생회 공식 컨텐츠를 활성화해서 학우 여러, 여러분들께 정보를 명확하게 전달하고 학우 여러분들께 가까운 총학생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교내 홍보협의체를 구성하는 등 학교 부처와 협업하여 홍보 강화를 통해서 홍익대학교의 가치를 대외적으로 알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단과대학, 학부, 학과 학생회와의 협력체계 강화를 통해서 학생자치의 구조를 더욱 단단히 세우겠습니다. 총학생회는 연결하고 연합하는 기관이 되어야 합니다. 다섯째, 문화입니다. 대학의 문화는 학생 사회의 온도입니다. 태양은 하반기 운동장 공사가 진행되기 전 마지막 상반기 대동제를 개최하고 다양한 오프라인 문화 행사를 활성화해 나가겠습니다. 스포츠 단체 경기 관람, 동아리 공연, 소규모 축제 등 학생들이 직접 참여하고 즐길 수 있는 문화를 기획하겠습니다. 학교의 추억은 결국 사람과 공간 그리고 순간으로 남습니다. 저희는 그 순간이 다시금 홍익의 이름으로 빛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학우 여러분, 총학생회는 단순히 학교를 위한 조직이 아니라 학생이 스스로의 학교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학생자치가 살아있다는 것은 학교가 살아있다는 뜻이며 그 학교의 구성원이 자신의 공동체를 믿는다는 신호입니다. 태양은 그 믿음을 지키는 총학생회가 되겠습니다. 빛으로 방향을 제시하고 열로 변화를 이끌며 지속적인 책임으로 학교의 중심을 단단히 세우겠습니다. 변화는 한 사람의 열정으로 시작되지만 그것을 현실로 만드는 것은 모두의 참여입니다. 학우 여러분의 한 표가 바로 그 시작입니다. 여러분의 손으로 학생 사회의 내일을 선택해 주십시오. 저희 태양은 그 믿음 위에서 결코 멈추지 않는 책임으로 학교를 비추겠습니다. 모두의 중심, 함께하는 태양, 밝게 비추고 힘있게 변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홍익대학교 제육십 대 총학생회 선거운동본부 태양의 정후보 박채현.
부후보 이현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